말씀해주신 대로 성숙은 부담이 될 수가 있는 건 어, 이제 저희가 연차가 이제 늘어나고 있고 나이가 들고 있다는 증거. 그러면 사실 그 신세대 분들과는 조금 그 생각이나 감성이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이 부담이라고 생각을 해요. 아무래도 팬분들이 나이대가 다양하긴 하지만 어린 팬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그런 데에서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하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을 했었는데 어, 사람이 자연스럽게 나이를 가- 나이를 먹게 되면 성숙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 억지로 뭔가 더 시대의 흐름이나 트렌드에 쫓아가다 보면은 오히려 자기 자신을 잃을 거라는 생각에 그런 부담을 어, 자신감과 저희들을 믿는 그런 마음으로 승화를 시켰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음, 앞, 네네 노력한 건 아무래도 이제 이제 젖살처럼 보이면 안 되는 그런 불필요한 살들을 좀 빼면서 얼굴의 라인들을 좀 형성을 하고 네네 사실 남자는 또 턱선이잖아요.
성숙을 위해서 또 노력한 거. 예. 외적으로 예.
턱선이 제가 한동안 없었거든요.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어떻게 보면 노력했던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노래를
어, 지금 날렵한데요. 아주 그 옆에 턱선 좀 보십시오. 오, 지금 예, 화면이 굉장히 날렵합니다.
장난 아닌데요?
예.
좋은데요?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 좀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이번에 개인적이지만은 뮤지컬 서편제를 통해서 또 어, 이 노래를 대할 때 어떤 창법적인 부분이나 감성적인 부분에서 좀 더 좋아졌던 것 같아요. 멤버들 역시나 드라마나 뮤지컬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성숙된 것 같고 이 노래를 통해서 음, MBLAQ이 보여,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어, 저런 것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드리고 싶고 또 앞으로 있을 저희 남미 투어나 또 유럽 투어나 이런 투어들에 또 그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. MBLAQ이 성숙됐다라는 부분이 세계 팬분들도 많이 느껴주실 것 같아요.
음. 지금 남미 투어와 유럽 투어를 앞두고 있군요.
네네.
언제쯤입니까?
남미 투어는 어 5월이었나 6월 6월에
6월 정도
6월.
네네 있고요.
여름에 준비되어 있고요.
그리고 유럽 투어는 9월쯤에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
9월. 올해는 그럼 이제 투어를 많이 하는군요.
네네.
예.